오늘은 당뇨병이 왜 무서운지, 그렇다면 해결할 방법은 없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당뇨 인구가 500만을 넘어섰고 당뇨 위험군은 1,500만 명에 이르는 무서운 질병입니다. 당뇨에서 고혈당 자체가 질병은 아니고요. 섭취한 음식이 당이 된 것이고 이러한 당이 온몸의 세포에 전달되어 에너지를 만들어야 하지만 세포에 전달되지 못하고 혈관에 머무르게 되는 것이 고혈당입니다. 고혈당의 혈액은 끈적끈적하여서 모세혈관을 잘 막히게 되는 원인이 되고 동맥경화의 원인이 됩니다. 당뇨는 그 자체보다 이러한 합병증이 더 무서운 질병입니다. 최근 일룡엄니로 유명한 탤런트 김수미 씨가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사망하였는데요. 심장혈관인 관상동맥이 막혀서 생긴 문제입니다. 머리에서 막히면 뇌경색, 중풍이 되는 것이고요. 당뇨 환자들에게 잘 오는 신부전이나 시력상실, 당뇨발 등 기타 당뇨 합병증은 모두 모세혈관이 막혀서 생긴 질병입니다. 당뇨나 혈당이 높아서 나이가 들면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도 어깨, 목, 허리, 팔다리가 온몸이 쑤시고 저리고 아파옵니다. 이러한 증상은 모세혈관과 혈액순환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. 모세혈관은 우리 몸의 곳곳에 촘촘히 얽혀 있는데요. 인체 말단 부위까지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합니다. 이렇게 중요한 모세혈관은 성인이 되면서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해서 60대가 되면 혈관의 한 40% 정도가 줄어들고 당뇨 환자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입니다. 죽어가는 모세혈관을 다시 살려서 당뇨뿐 아니라 중풍과 심근경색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혈관을 운동시켜주는 방법입니다. 혈관을 심장 박동과 동시에 하체를 압박하여서 혈관을 최대한 부풀려 혈관을 운동시켜주는 방법인데요. ECP라는 심장순환 치료법입니다. 이 치료는 원래 협심증을 치료하는 원리를 응용한 치료인데요. 혈관을 운동시켜서 튼튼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, 중풍 등 여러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게 되는데요. 간단히 말해서 심장순환 치료는 우리 몸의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일종의 혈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혈액을 맑게 해서 모세혈관의 부담을 줄여주는 정혈치료가 있습니다. 이 치료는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깨끗한 혈액이 잘 흐르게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체온을 올리는 것도 모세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. 요즘에는 과학과 의술이 발달하여서 운동이나 반신욕보다 훨씬 효과적인 치료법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. 대표적인 치료가 고주파 온열치료입니다. 고주파 온열치료는 암 치료에도 사용되지만 요즘엔 신체 말단 부위에 고주파를 이용해서 체온을 올리는 치료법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. 20분만 하여도 4시간 걷는 효과가 있습니다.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유지하는 것, 이 두 가지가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모세혈관 건강을 지켜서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